국내 여행지 추천 하동 가볼만한 곳 top five 시작하겠습니다. 하동 알프스 지파이어 금오산 일대와 다도해의 아름다운 전경을 볼 수 있고 마치 하늘에서 떨어져 내리는 듯한 짜릿함을 느낄 수 있다. 삼성궁 쌓아올린 천오백여 개 돌탑이 주변의 숲과 어울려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곳이다. 스타웨이 일몰 명소로 유명하며 하동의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으로 멍하니 힐링하기 좋다. 송림공원 섬진강대로에 위치한 공원이며 수백 그루의 소나무가 있는 곳이고 나무 향기에 힐링하는 기분이 든다. 최참판댁 많은 드라마의 배경이 된 곳, 사랑채 대청마루에 앉아있으면 평사리 들판이 한눈에 들어온다. 한밭제다 구불구불 차나무가 무리 지어있고 주변에 있는 정자와 물레방아 그야말로 그림 같은 풍경이다.